나는 잘 될 거야. 나는 이 고난을 잘 헤쳐나갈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그 잘, 본인한테는 큰 힘이에요. 어, 잘 되시는 분들은요, 대부분 이제 얘기를 지금까지 이렇게 쭉 상담을 통해서 보면은 되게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만월당입니다.
네. 선생님, 저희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 뭘 해도 잘 되는 사람이 있는 반면 뭘 해도 지질이 안 되시는 분이 있잖아요.
네. <laughs> 음.
네, 두 분의 뭐 차이점은 극명하겠지만, 네, 뭘 해도 좀 잘 되시는 분들의 특징은 좀 뭐가 있을까요?
그 심리 상담 받아야지, 그거는.
심리 상담을 받는다고요?
<laughs> 심리 상담 받아야 돼요, 그거는.
네.
왜냐면 저도 이제 간혹 이제 이렇게 유튜브 찍다 보면은 선생님 왜 이렇게 웃으세요?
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울면서 찍냐고.
네네.
울면서 찍을 순 없잖아.
네.
그리고 제가, 저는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큰 암에 걸렸거나 이러면 그냥 쓱 지나가듯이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를 하지 심각하게 막 울면서 얘기하지 않잖아요.
네.
똑같아요. 똑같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제 뭔가 이렇게 어, 잘 되시는 분들은요, 대부분 이제 얘기를 지금까지 이렇게 쭉 상담을 통해서 보면은 되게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갖고 계세요.
음, 네네.
그리고 좀 밝으세요. 그러니까는 안 되는 방향보다 안 되는 방향도 무조건 물론 생각하게 돼 있잖아요.
네네.
안 되는 방향을 생각을 하되 좋은 쪽으로 더 많이 생각을 하시고, 이쪽으로 조금 이제 나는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왜 우리 유튜브 그 마인드 컨트롤 이런 거 보면은 자꾸 읊으라고 하잖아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말이 씨가 된다고.
네.
옛말에 있죠. 그 맞거든요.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이 고난을 잘 헤쳐나갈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그 잘, 본인한테는 큰 힘이에요. 그렇게 해서 긍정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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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고, 그리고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하죠. 옛날 말에 다 이게 답이 있어요.
음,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네.
그래서 의리라든지 긍정적인 마인드라든지 도덕적인 마인드, 이런 사람이 일이 훨씬 더 잘 풀려요.
음,
특히 우리 무속적으로 왔을 때도 이렇게 치성이나 기도나 초발원이나 뭐 이런 걸 다 하잖아요.
네네.
했을 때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더 성불을 많이 봐요. 음.
음, 가끔 보면 무속인 선생님- 선생님들 중에 잘못하고 계신 분도 많잖아요.
몰라서 잘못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알면서도 잘못하시는 분도 물론 계시고요.
네. 네네. 네.
그건 어느 종교나 다, 다 똑같지 않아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뭔가 잘못을 하고 있고 하는데도 잘 되시잖아요.
어, <laughs> 잘 되고 안 되고는요, 어, 겉모습만 보고 판단이 안 돼요.
네. 네.
이제 겉모습으로는 너무, 우리 그렇잖아요. 연예인들 딱 보면 어 되게 잘 나가네. 어, 돈 많이 벌었겠다. 근데 어때요?
음,
속으로는 대인공포증, 우울증 다 겪고 있죠.
네네.
그렇게 속이 안 좋아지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리고 음, 무속인은요, 벌을 받으면 신령님 벌전이 왜 무섭냐면 내한테 제일 소중한 걸 가져가세요.
네.
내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 내가 제일 아끼는 물건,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이런 거를 가져가셔. 그래서 신령님 벌전, 신의 벌전 진짜 무서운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본인이 지금 잘못하고 있는데 너 나 잘 나가는데 뭐 이렇게 할 게 아니에요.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죠.
네네.
똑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 존경할 만한 선생님들도 물론 많이 계시잖아요.
네네.
그런 선생님들을 이렇게 보시, 보면요. 진짜 어느 부분에서도 에서도 예의범절, 겸손, 이 삼, 삼덕목은 꼭 갖고 계세요.
음,
어, 정말 영검하고 정말 어, 이 선생님이 존경할 만한 선생님이다라고 하시는 분일수록 그래요. 겉으로는, 겉으로 잘 나간다고 다 잘 사는 게 아니에요. 음.
네네. 그럼 지금까지 그러면 잘 되시는 분의 그 특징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번에는 좀 뭘 해도 잘 안 되는 분 있잖아요.
음. 음. 안 되시는 분은 그럼 반대죠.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 의심을 많이 하는 사람, 어?
네.
쓸데없이 시기 질투하는 사람, 이런 사람 안 되지.
네. 그런 분 계시잖아요. 아, 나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어, 인품도 바른 것 같은데 왜 안 되지?
음.
이렇게.
주변에 그거는 딱 보면 알아요. 주변, 내 주변에 나를 진짜로 생각해줄 친구가 몇, 몇 명이 있는지, 나를 진짜로 생각해주는 지인이 몇 명이 있는지, 내 가족이 나, 날, 내가, 왜냐면 밖에서 못하는 건 가족한테도 못한다는 소리예요.
음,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밖에서도 셉니다. 그러니까 그, 그 사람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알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어요.
일단 객관적으로 뭔가 자기한테 문제가 있으니까 잘 안 풀리는 거죠.
그렇죠. 어, 그렇죠.
네.
근데 자기는 괜찮대. 안 괜찮은데 우리가 보기에는. 어. 우리가 보기에는 너무 의심이 많고 너무 경계를 벽을 딱 치고 너무 그런데 본인은 안 그렇다고 생각을 하시거든.
네.
그게 우물 안의 개구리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